자, good evening everyone. 자, 오늘도 숨바꼭질. 내가 또 숨바꼭질 기가 막히게 잘하잖아. 나의 spidey sense, 스파이더맨처럼 나 진짜 다 느낀다니까? 나 거의 샹크스야. 나 검은색을 다 찾잖아. 아무튼 그래서 오늘도 숨바꼭질을 해볼 거고, 규칙 알지? 그리고 아직 잠깐만, 이 영상 눌렀는데 누르자마자 뭐 눌러야 돼? 좋아요를 눌러야 돼. 나 좋아요 아직 안 누르신 분 너야? 너 눌렀어? 너 눌렀어? 영상 올라오자마자 좋아요 눌렀지? 아, 근데 잠깐만, 냄새가 나는데 구독을 지금 아직 안 누른 지금 너야? 너야? 아니야. 눌렀어? 구독 누를 거야? 설마 아직까지 구독을 안 누르신 분이 있으면 지금 당장 구독을 누르시면 좋은 일이 일어날 겁니다. 100초 드리겠습니다. 100초 동안 숨으세요. 자, 같이 찾아야 돼 여러분들. 방송 보시는 분들 알겠죠? 9, 8, 7, 6, 5, 4, 3, 2, 1, 0. 준비됐나? 근데 아이스박스가 내가 저번에 되는데 쉬워 은근 맵이. 내가 진짜 잘 찾잖아. 근데 애들이 또 진화를 했단 말이야. 애들이 갈수록 이게 <laughs> 애들도 기술이 좀 늘더라고요. 스폰은 이번엔 없네. 근데 어디선가 시선이 느껴지더라고. 어디선가 시선이 느껴지더라고. 야, 너 나와. 변태인가봐 개코. 저번 브리즈 때도 스폰에서 날 보더니 <laughs> 어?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사실 감도 잃었을 수도 있어. 하지만 나의 견문색 패기가 얘기한다. 나 미드 쪽으로 먼저 가볼게. 원래 같으면 좀 외곽 쪽으로 먼저 도는데 미드를 먼저 가야 될 것 같아. 뭔가 시선이 느껴지지 않아요? 나만 느껴져? 지금 시선이? 일단 여기 총이 떨어져 있어. 와, 잘 숨었다 애들. 뭐야? 애들 잘 숨었는데 오늘? 뭐야? 이렇게까지 안 보일 수가? 아, 이거 무조건 있다 이거. 뭐야 이거? <laughs> 와! <laughs> 야, 무서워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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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무섭잖아. 그렇게 얼굴만 <laughs> 그거 아니야? 그 척키? 척키 영화 아세요, 여러분들? 인형 같아 방금. 아, 너무 무섭다. 뭐야 저거. 그럼 밖에 하나 있는데 잘 보세요, 여러분들. 아, 또 지나쳤을 것 같아. 내가 이따가 한번 <laughs> 와! 잘 숨었다, 아이고. 와! 와, 너 인정, 너 인정. 너 인정. 오케이. 와, 잘 숨었다. 어? 뭐니 너? 어딨어? 이쪽에서 날라오지 않았어? 무조건 여기 위인데? 그치? 와! 야, 잠깐만! 아니, 너 이렇게 있으면 <laughs> 야, 이거 어떻게 찾아, 이거를? 너 연습했냐? 야, 너 내려와봐. 야, 너 내려와봐. 너 솔직히 말해. 너 이 컨텐츠를 위해 너 혼자 사설 들어가서 친구랑 너 이거 했지? 아니, 너 뒤들고 있어서 나 절대 못. <laughs> 뭐야 저거? 아니, 하버 등이랑 완전 찰떡이잖아. 뭐야 이거? 아니, 애들 이번에 진화했다니까 이거? 애들이 이제 1편처럼 만만하는 애들이 아니야. 또 이런데 또 안 숨을 수가 없거든.
아, 야, 너, 야, 너, 나. 아, 오케이. 여기 베이스는 클리어. 베이스는 클리어고 어디선가 여기 없는 것 같아. 일단 A를 우리가 한 번도 안, 어? 야, 미안하다. 나 실수로 M 키다가 뭘 발. <laughs> 야, 미안하다. <laughs> 아, 어디가 시선이 느껴지긴 했어. 아니, 나 이거 핑 찍으려고, 왔는데 갑자기 뭐 찍혀있는 거야. <laughs> 미안하다, 미안하다. 근데 잘 숨었다. 유튜브로 보는 사람들 돌려봐. 이거 보였어 혹시? 나 지나쳤나 그냥? 와, 아니 이거 시선이 <laughs> 네온 너 내려와, 네온. 아, 두 명 나오네, 두 명. 오케이. 내가 봤을 때 A 사이트에 두 명 다 있을 것 같아. 한번 스킬 나 스킬 없이 다 살 수 있을 것 같아. 스킬 없이 찾아볼게. 아니 약간 클로브가 너무 무서웠어. 없는데. 세이지랑 오멘 찾아야 되긴 하거든요. 근데 세이지 오멘 안 보이긴 한다. 한번 쓸까? 스킬. 와. <laughs> 와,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아까부터 있었던 거잖아 얘는. 와. 세이지 한번 찾아볼게. 스킬 없이 한번 찾아보자. 나에게 자존심이 있대요. 나 밴쿠버는 찾아보겠어. 그러니까 여러분들 나에게 좋아요 힘을 주세요. 300명 넘게 보고 있는데 300명도 못 보고 있는 거면 지금. 아니 아까도 300명이 내 화면 보고 있었잖아. 너네 제트 봤어 못 봤어? 이거는 내 탓이 아니야. 이거 아까 제트가 진짜 잘 숨은 거야. 아, 제트도 진짜 전설이긴 했다. 근데 너무 억울하게 죽. <laughs> 아, 스킬 쓸까? 아, 스킬 한번 써보자. 미드로 가면서 한번 써볼게요. 스킬 한번 쓰겠습니다. 세이지. 어? 바로 옆인데? 뭐야? <laughs> 무서워. 야, 이거는 진짜 아니야, 돌려봐. 야, 유튜브들 돌려봐. 이거 우리 몇 번 지나친 거야 지금. 야, 이거 야, 공포 특집이냐 혹시? 아, 미치겠네 진짜. 나 눈물 날 것 같아 진짜. 오케이, 자, 맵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편 가볼게요. 와, 아니다, 나 무서워. 나 진짜 오늘 뭐 공포 특집인가봐. 잘 찾아주세요 여러분들. 우리 300명이야 우리. 자, 이번에도 100초 드리겠습니다. 자, 숨어주시고요. 또 시작. 또. <laughs> 갑시다. 뭐야, 바로 옆인데? 뭐야 얘 어디 갔어? 아, 바로 옆에 있었어. 잠깐만. 얘 내가 봤을 때 급하게 나 움직이면 안 된다. 아, 얘 안 있을 것 같은데? 와, 나 이거 킬조인 줄 알았어. 잠깐만. 얘 무조건 이게 했어. <laughs> 잠깐만. 야, 발소리 옆에 하나 들렸어. 기다려봐. 어디 갔냐? 오, 야, 어디 갔냐? 뭐지? 야, 너 죽었어. 나 너 바로 찾는다. 기다려봐. 와, 여기 야, 이거 여러분 혹시 그 영화 아세요? 어? 뭐야 너? 너 어딨어? 기다려봐. 이거 어디 있냐? 기다려봐. 칼소리 냈는데 안 보여. 보이세요 여러분들? 이게 없는데? <laughs> 아니 잠깐만. 아니 지금 몇 명이 보고 있는데 내가 이렇게 갈 때 안 보였어요 여러분들? 이게? 이게 안 보였어? 야, 돌려봐. 이게 안 보였어? <laughs> 어이가 없네 이거. 잠깐만, 어디 있냐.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야, 스카이 잘 숨었다잉? 잘 숨었다. 야, 차라리 반대쪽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. 아, 야, 어려운 애 2명 컷. 어려운 애 2명 컷. 좋아요. 잘 찾아보세요, 여러분들. 잘 찾아보세요. 아, 또 뭔가 쳐다보고 있을 것 같아. 얘들아, 나 무서워. 여기 아까 칼질 누가 했거든? 어디냐? B쪽인가? B를 한번 가볼게. B. 여기야. 야! 나 하지 말라 했지. 아, 미치겠네, 진짜. 오케이. 그럼 그건 오케이. 아, 일단 클래식 먼저 죽이자. 날 혼란스럽게. 야, 스킬 한번 쓸게, 스킬. 자, 하나, 둘, 셋! 아, 네, 스킬 맞아. 많이 남아있을 때 쓰면 안 돼. 아, 근데 안 보여. 왜 이렇게 안 보이지, 오늘따라? 억까는 아니겠지, 이번 판. 애들 또 뇌절해가지고, 막. 나와. 아, 미치겠네, 진짜. 아, 이렇게 뻔한 데 있었다고? 아, 이게 찾아보면 어이가 없다니까? 너무 깊게 생각하나봐. 어떡하냐, 나? 아, 우리 몇 번을 지나친 거야, 얘를? 미치겠다, 진짜. 안 보인다. 아, 얘가 너무 답답했나봐, 내가 안 보니까. <laughs> 너무 답답했나봐, 아빠가. 아, 여러분들, 우리 잘 집중! 잠깐만. 우리 단합력을 보여줘야 돼. 단합력을 보여주자. 거의 눈이 거의 300개인데, 지금. 너무 쪽팔린다. 안 되겠다. 4명 남았거든요? 내가 봤을 때 저 외곽 쪽에 밖에 하나 있을 것 같아. 편의상 좀 위에서 볼게요, 이거. 야! 너 일로 와봐. 야, 너 일로 와봐. 죽을래, 너. 야, 아까 시작할 때 발소리 얘였구나. 내가 이거 분명히 봤는데, 여기. 아, 쓰레기통인 줄 알았어, 이게 처음에. 아니, 어쩐지 여기, 있었어. 지금 이쪽에 하나 있고, 이쪽에 하나 있고, B 사이트도 한 명 있는 것 같아. 스킬 한번 더 써볼까? 3명 남았는데. 자, 스킬 한번 더 써볼게요. 자, 하나, 둘, 셋! 스킬 쓴 거야? 뭐야, 방금? 뭐야? 어디야? 뭐지? 아니, 지금 여기에 있어. 아니, 오퍼는 안 냈는데 총 떨어지는 사운드가 났는데? 잘못 들은 건가? 일단 그러면 여기는 A 시크릿에 있는 애 잡자, 그냥. 여기 한 명 있어. 내가 봤을 땐 아스트라가 보라색을 이용해서 숨어있을 것 같은데. 잠깐만. 이런 데 있는 거 아니지? 뭐야, 어딨어? 이거 뭐야? 마지막 스킬 하나 쓸까? 아, 모르겠다. 스킬 한 번 더 쓰자. 야, 스킬! 자, 하나, 둘, 셋! 뭐 다 B 쪽에 있네. 뭐야? 뭐야 얘. 설마 여기 박스 위에 올라가서 보이는 그런 아! 내려와. 내가 너 몇 번을 지났었을까? 너를 지금 몇 번이나 지났었을까? B롱에 또 한 명 있었어. B롱에 있는데 어디서 보이는지 모르겠어. 아, 이렇게 어이가 없다니까? 이렇게 찾아보면 우리가 어디를 안 봤을까? 아, 이쪽에 지금 이쪽에 있어. 어? 있을 텐데 여기 하나? 어? 아니 아니 야, 너 내려와봐. 아니 야, 니 뭐야? 아니 왜 아래 보고 있는데? 어? 여기서 봐야 돼. 잠깐만. 다시 가봐. 진짜 너, 정신 나갈 것 같아 진짜. 아, 미치겠다 진짜. 라스트 어디 있어? 야, 라스트는 이쯤에 있어. 아, 미치겠다 진짜. 뭐야, 어딨어? 야, 오빠 쏴봐. 야, 너 안 보이잖아. 야, 너 나와. 야, 너 나와. 밴쿠버 숨바꼭질 제1조 1항. 내가 도보로 걸을 때 보여야 된다 아닌다야. 아헤이, 이거. 아니 그리고 니 아까 오퍼 쏘라 할 때 니 안 쐈냐 왜? 어허, 이거. 아, 내가 분명히 여기 총싸움 났는데 오퍼를 안 쏘더라고 얘. 아, 이거 안 되겠네. 드랍 사운드만 냈어 이렇게. 제 1조 1항이랑 1조 2항 둘 다 어겼어. 이거 안 되겠구만. 이거. 자, 다음 분들 모셔볼게요. 자, 100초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또 난리 났다. 또 난리 났다. <laughs> 야, 너 스케일링 좀 해야겠다. <laughs> 야, 너네 안 숨냐? 일단 선셋은 사실 쉬운 맵 중에 하나야. 바로 찾아줄게요. 스폰에 무조건 있거든 이거. 여러분 잘 찾아보세요. 여러분들도 스폰에 무조건 있어요 이거. 야, 진짜 너 지금 미쳤구나. 와, 내가 여기 안 봤으면 너는, 와, 미치겠다 진짜. 와, 이렇게. 자, 잠깐만. 또 있을 것 같아. 또 있어. 무조건 있어. 아, 무조건 있어. 선셋이 여기가 제일 하이라이트긴 해. 여기 아니면 반대쪽 베이스야. 바로 상대 베이스 한번 가볼게요. 상대 베이스에 무조건 있을 것 같아. 가면서 대충 한번 숨겨볼게. 설마 이렇게 했는데 찾아지는 애들은 너는 오징어야? 자리만 노력한 거야 안 한 거야? 근데 너 스스로 꽂힌 줄 알았지? <laughs> 찾아지긴 하네. 이렇게 자리는 또 일단은 급한 거는 이쪽 라인에, 이쪽 라인에 무조건 있어요. 내가 진짜 내 발로란트 아이디를 걸게. 이거 무조건 있어. 오, 있을 텐데? 이게 없을 리가? 이 꿀 같은 스팟에 없을 리가? 내가 못 찾는 거겠지? 나중에 스킬로 찾아야겠다. 다른 테마였잖아. 야, 넌 쏘고 뒤를 돌면 안 보일 줄 아니? 아니, 얘 어떻게 하는지 알아? 얘 이렇게 쏘고 뒤 돌고 있으면 못 보겠지? <laughs> 아, 미치겠네. 아, 무조건 있을 것 같아. 오, 스킬 안 써도 오퍼를 쓴다고? 야, 너 노력한 거야 안 한 거야? 뭐야 너는? 야, 너무 노력을 안 하는데 애들이? 너무 쉽다 이거는. 귀엽네. 위쪽이었던 것 같은데 방금? A는 클리어 맞는 것 같아. A는 클리어 맞는 것 같아요. 자, 이제 미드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드에는 좀 많았던 것 같은데 지금 5명 남았거든요 벌써. 아, 공포의 마켓. 야, 얼굴 잡아 여러분들. 집중. 지금 방송 보고 있는 사람들 얼굴 삐쪽 튀어나온 거 잘 봐. 한 층씩 해볼게. 한 층씩 내려와. <laughs> 야야야야. 미드 화분에 있었어요? 어?
아저씨 뭐야? 아, 어떻게 발견했대? 못 봤는데? 아, 얘가 그 오퍼 쏘던 놈이었구나. 3명 나왔어요, 3명. 야, 그거 스킬 안 쓰고 다 잡을 수 있겠는데? B 사이트에 무조건 있을 것 같아. 와, 이번에 좀 잘 숨었네. 아, 스킬 한번 쓰자. 자, 스킬 한번 써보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내 말했지? 여기 있을 거라 내가 말했지? 이게 밖에쯤이야. 밖이야. 맵 밖은 확실해. 소리 자체가 밖에서 들렸어. 아, 스킬 한번 더 써볼까? 아, 근데 여기 얘한테 두 번 쓰기 싫은데. 스킬 한번 더 써보자. 자, 하나, 둘, 셋. 어? 이 건물 위인 것 같은데? 여기 이 건물 위다. 이 건물에 지금 누가 숨어있어. 이 건물에 뭐야? 보이세요, 님들? 야, 오빠 쏴봐. 쏴봐. 와, 나 진짜. 야, 누가 나 줘. 아, 알겠지. 안 보였어. 그 아무도 나한테 얘기해주지 않았어. 와, 미치겠다, 진짜. 아. 자, 스킬 한번 더 써보자. 자, 하나, 둘, 셋. 잠깐만.
제가 이거 처음이어서 그런지 안 보이는데 숨은 것 같거든요?
잠깐만, 너 기다려봐. 그럼 기다려봐. 일단 페이드는 오케이.
좀 말해주고.
아, 저거 너야? 아니야, 보여, 보여. 아니야, 잘 숨었어.
보여요? 아, 뭐야, 나 왜 말했지?
<laughs> 잘했어, 잘했어.
아, 뭐야.
아, 일로와, 일로와.
네. 아, 뭐야, 나 보이는구나. 아, 안 보이면 어떡하지? 이것만 계속 고민하다가.
<laughs> 아, 괜찮아.
<laughs> 아.
오케이. 잘했어, 잘했어. 귀엽다, 귀엽다. 라스트 바이퍼. 바이퍼는 내 힘으로 시작했어. 내 자존심이 있지. 어이? <laughs> 야, 이걸 어떻게 찾냐. 와, 어떻게 찾냐, 이거를. 와. 아, 심지어 보호색이야. 카멜레온이야, 카멜레온. 미치겠다, 진짜. 와. 선셋이 어렵구나, 생각보다. 선셋이 범위가 너무 넓어서 어려워요, 사실. 이번 판 조금 땀 좀 뺐다.